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지차 가루를 넣은 맛있는 쌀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호지차는 녹차를 강한 불에 덖어서 만든 것으로 색상이 예쁘지는 않지만 녹차 특유의 쌉싸름하고 텁텁한 맛이 없고 달콤한 끝맛이 좋습니다. 쌀가루로 만들었다고 말하지 않으면 쌀인 줄 모를 정도로 부드럽고 촉촉한 쌀 파운드 케이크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글 레시피는 설명에 적어두었습니다. 쌀가루, 아몬드가루, 호지차 가루, 베이킹파우더는 한 그릇에 담고 설탕은 따로 담아주세요. 버터는 실온에 꺼내두어 부드럽게 뭉개지는 포마드 상태가 되게 해주시고 우유와 소금은 같이 담아주고 노른자와 전란도 한 그릇에 같이 담아주세요. 우유와 달걀도 미지근한 온도가 되도록 미리 준비해주세요. 가루류는 두세 번 채쳐주세요. 버터는 주걱으로 부드럽게 풀어준 다음 설탕을 넣고 섞어줍니다. 설탕과 버터가 뭉쳐져서 핸드믹서를 사용했을 때 설탕이 날아다니지 않을 정도면 됩니다. 설탕과 버터가 뭉쳐졌으면 핸드믹서를 이용해 중간 속도로 약 일 분간 휘핑해주세요. 버터에 공기가 주입되고 설탕이 버터와 잘 섞이도록 해주면 됩니다. 버터에 달걀을 세 번 정도로 나눠 넣고 휘핑해서 버터를 크림화 해주세요. 달걀이 차가우면 버터와 달걀이 잘 섞이지 않고 분리현상이 일어나니 꼭 꺼내놓아서 미지근한 온도가 되도록 해주세요. 버터가 부드럽고 뽀송뽀송한 상태가 되어야 크림화가 잘 된 거예요. 버터가 단단해지는 듯하고 물이 생겨버리면 유분과 수분의 분리가 일어난 건데요. 분리가 일어나면 스텐볼 아래에 따뜻한 물을 담은 그릇을 받쳐서 볼의 온도가 살짝 올라가고 버터가 아주 조금 녹는 듯 하면 따뜻한 물을 빼고 다시 휘핑해주세요. 그러면 다시 뽀송뽀송한 상태의 버터가 된답니다. 이제 미지근한 온도의 우유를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
버터의 크림화가 다 되었으면 채쳐둔 가루를 넣고 주걱으로 반죽을 가르듯이 섞어주세요. 중간중간에 볼 바닥을 긁어주면서 안 섞이는 곳이 없도록 해줍니다. 날가루가 보이지 않고 뭉친 것이 없이 잘 섞였다면 반죽을 마무리해주세요. 실리콘 큐브 몰드에 반죽을 담아줄 건데요. 반죽이 비지 않고 꽉 차도록 중간중간에 몰드를 바닥에 내리쳐주세요. 패닝은 구십 퍼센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실리콘 큐브 몰드가 없으면 컵케이크 팬에 구워도 되고 미니 파운드 케이크 틀에 구워도 됩니다. 다만 실리콘 몰드가 아닌 철제 몰드에 구우실 때에는 굽는 온도를 오 도 정도 낮춰주세요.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 분간 구워줍니다. 에스코 오븐 같은 소형 오븐은 예열 온도를 백구십 도로 설정해주세요. 구워진 파운드 케이크는 몰드에서 분리하여 식힘망 위에서 완전히 식혀주세요. 몰드에서 파운드 케이크가 잘 빠져나오지 않을 때에는 큐브 몰드를 뒤집어서 모서리를 대각선으로 잡고 안쪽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파운드 케이크 위에 아이싱을 해줄 건데요. 슈가 파우더와 물을 잘 섞어서 파운드 케이크 위에 끼얹으시면 됩니다. 묽은 것보다는 약간 되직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로즈마리가 있으면 이파리 조금만 떼어서 얹어주세요. 호지차와 향도 잘 어울리고 보기도 예쁩니다. 부드럽고 향이 좋은 호지차 쌀 파운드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커피 한 잔과 같이 드셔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